여러분, 주방에서 매일 쓰는 조리도구 단연 프라이팬이죠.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본 프라이팬 중에서 딱 하나만 꼽는다면 이거다 싶은 제품 소개인데, 내 마음에 쏙 드는 제품 고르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 사고 나서 제일 후회되는 게 바로 프라이팬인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비싼 거 사도 코팅 벗겨지니 싸고 가볍고 자주 교체해서 쓰자라는 게 국룰이었는데 매번 교체 타이밍 놓치고 바꿔야 하는데 선뜻 뭘 사야 할지 모르니까 이 지경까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알텐바흐 디펜더스 S로 바꿔봤는데요. 손잡이 올스텐이라 좋고 무게감은 확실히 있는데요. 전에 저처럼 가벼운 팬만 쓰셨던 분들은 무게가 느껴질 수 있는데 웍은 정말 무거운데 프라이팬은 들기 괜찮습니다. 묵직한데 한 손으로 들 수 있고요. 가벼운 팬 쓸 때 문제는 바닥이 너무 얇아서 프라이팬이 볼록해지는 현상이 있잖아요. 중간에 기름 다 옆으로 흐르고 가운데는 눌러붙고 이런 경험 있으시죠? 디펜더스 S는 다릅니다. 바닥 두께가 6.2T 꽤 두껍고요. 열이 고르게 퍼지고 균일하게 익혀서 한쪽만 타는 현상이 없습니다. 팬이 되게 평평한데요. 팬이 바닥에 딱 붙어 있어서 안정감도 있고 그만큼 요리가 잘 됩니다. 중간에 타고 옆은 설리고 이런 거 없고요. 왜 소테팬이어야 하냐고요? 일반 프라이팬보다 더 깊고 넓어서 부침, 볶음, 조림, 튀김 가능한 진짜 올인원 팬입니다. 보통 프라이팬은 팬 가장자리가 낮고 얇아서 국물이나 기름 튀기기 쉬운데 소테팬은 벽이 높아서 뒤집기도 편하고 볶을 때 재료도 안 튀어서 좋습니다. 그래서 우리 집은 아예 이 팬을 주력 팬으로 바꿨는데요. 아침에 매일 계란 프라이 할 때 쓰고요. 반찬 요리할 때 이거 하나로 다 끝나니까 진짜 이 디펜더스 S 하나로 끝납니다. 이거 딱 한 개면 돼요. 프라이팬 사이즈는 28cm고요. 계란 프라이 3개에서 4개 정도 한 번에 할 수 있는 사이즈고 일반 코팅팬보다 더 넓게 느껴집니다. 뭐니뭐니 해도 코팅력이 딱 좋은데요. 기름 안 써도 안 들러붙고요. 스크래치도 강하고 열에도 강해서 실리콘이나 나무 조리도구만 사용해서 오래도록 쓸 수 있도록 아끼면서 관리해서 사용하면 코팅 벗겨져서 프라이팬 바꿀 때 타이밍 놓쳐서 스트레스 받는 일은 없어질 것 같습니다. 설거지할 때도 수세미로 한 번만 쓱 해도 깨끗하게 닦여지고요. 손잡이 올스텐이니까 더 좋습니다. 보통 손잡이에 기름도 엄청 끼는데 이거 닦기 훨씬 편하고 깔끔합니다. 아, 그리고 뚜껑 추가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. 유리 안쪽으로 음식 익어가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프라이팬 요리할 때 은근 뚜껑이 필요한 순간이 많이 있는데요. 나중에 프라이팬 채로 음식 보관할 때도 뚜껑이 있으면 진짜 편하고 좋습니다. 프라이팬은 그냥 적당한 걸로 아무거나 사도 되는 줄 알고 어차피 코팅 벗겨지니까 싸고 가벼운 거 그냥 자주 바꾸자 했는데 결국 제일 자주 쓰는 조리도구를 왜 제일 아무 생각 없이 골랐을까 싶더라고요. 저는 24 프라이팬, 28 웍 여러 종류 샀는데 이 중에서 딱 하나만 고르면 바로 이겁니다. 이거 하나로 충분한데 프라이팬 제대로 된 거 하나 사시려면 알텐바흐 디펜더스 S 28 소테팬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핑크포티였습니다.